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시드를 모아가시는 분들이나 은퇴자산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타미당 이 호는 생각보다 좋은 옵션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 일상생활에서 접하기 어려운 데이터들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효율적으로 은퇴자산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슈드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배당이 성장한다라는 그런 컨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위험할수록 배당주의 특성상 어, 주가 방어 그리고 인플레이션 헤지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계시면 되는데, 자, 그런 특성을 바탕으로 주식 운용을 했더니 십삼 년 연속으로 배당이 성장하는 그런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먼저 하신 분들은 지금 배당금이 더 많아진다라는 그런 컨셉이고요. 향후 십 년을 더 투자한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과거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보면 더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슈드의 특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에 대한 시가 배당률이 현재 삼 점 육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까 우리나라 투자자들의 특성상 시드를 많이 모으지 못했다라고 가정했을 경우에는 삼 점 육 퍼센트의 배당금은 일부, 어, 적을 수 있다라는 게, 어, 포인트인 거죠. 자, 그래서 찾게 되는 것이 바로 타미당 이 호인 거죠. 기본적으로 슈드는 배당금이 성장하고 증가하지만 시가 배당률이 삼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자, 부족한 배당 수익률을 여기 타미당 이 호에서 옵션 프리미엄을 통해서 칠 퍼센트를 더 추가적으로 얻는 그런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구십 원, 백 원, 구십이 원 정도 받다 보니까 일억을 투자하면 월로 백만 원, 그리고 이억을 투자하게 되면 월에 이백만 원이니까 내가 아무리 은퇴자산을 준비를 못했더라도 이억 정도만 모으면 월에 이백으로 생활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을 갖게 되는 상품이 바로 타미당 이 호인 거죠. 타미당 이 호는 슈드를 정확히 추종하지는 않습니다. 정확히는 에스피디제이 칠 디씨씨라는 것을 추종하는데, 자, 큰 틀에서는 슈드와 다르지 않고 이 종목은 뒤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슈드를 추종하면서 옵션의 covered call로 칠 퍼센트 프리미엄을 목표로 한다라는 겁니다. 자, 주가적인 측면에서 보면 여기가 만 원, 만 오백 원, 만 천 원인데 중심에 있는 만 오백 원을 놓고 봤을 때는 하방으로 오백 원, 그리고 상방으로 오백 원이니까 주가 변동폭은 매우 작다라는 측면이고, 실제로 배당금은 십 퍼센트 정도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은퇴자산을 이 시장의 변동성에 좀 무관하게 투자하고 싶으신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좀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뭐 우리가 생각하시기에 기본 슈드와 어, 그다음에 콜옵션 매도를 각각 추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살펴보면 이 지수 자체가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다우존스 프리미엄 칠 퍼센트 매도하는 이 상품이 에스씨, 에스피디제이 칠 디씨씨라는 이름으로 상장이 되어 있고, 얘를 추종하는 것이 바로 타미당 이 호라는 거죠. 실제로 비용도 영 점 삼사 나와 있고 주식의 육십 퍼센트, 나머지 사십 퍼센트 이하를 채권과 그 기타 증권들에 투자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아시, 아시면 좋을 게 바로 이 에스피디 이 지수거든요. 지수. 그래서 이 지수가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연금 자산을 투자하거나 은퇴 자산을 투자하거나 자산을 모아갈 때 한 방 맞게 되면 회복하는 데 있어서는 거의 불가능하고 대부분 투자가 이 회복하는 데 중점이 되어 있는 게 바로 주식 투자, 특히나 코스피 투자거든요. 아이온큐가 반토막이 났잖아요. 그럼 반토막을 다시 온전한 토막으로 만들려면은 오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이백 퍼센트가 올라야 돼요. 지난 금요일날 팔 퍼센트인가 올랐거든요. 아직 멀었습니다. 이거 한 방 맞고 나면은 그냥 회생 불가라고 봅니다. 물론 이런 종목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시드가 천만 원 이하입니다. 그래서 되게 많은 투자자들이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저는 이렇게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두 번 먹더라도 결국 터져요. 하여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여기에 보셔야 될 거는 바로 이 시그마입니다. 표준 편차죠. 이 에스피디제이 칠디씨라고 하는 타미당 이 호의 기초자산이 하루 변동성이 영 점 육사라는 겁니다. 영 점 육사. 되게 안정적이죠. 왜냐면 이렇게 보시면 제가 슈드가 영 점 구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슈드, 당연한 거죠. 슈드보다도 타미당 이 호로서 covered call 옵션을 사십 퍼센트 이하로 투자한다라는 것은 하방이 방어되고 상방이 제한되니까 당연히 움직임 자체도 영 점 육사로 제한된다라는 거죠. 이미 끝났죠. 여러분들이 슈드보다 더 안전한 자산을 찾는다라고 한다면 <laughs> 타미당 이 호가 정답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우리 SOXL 투자하고 있는 거 육 점 육이고요. 이 시그마는 십삼 점 삼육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하루에 육 퍼센트씩 움직이는 게 평균이다라는 거예요. 삼 년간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보면 삼 년간의 TMF, 이십 년 이상 장기채에 투자하는 티엘티의 세 배 레버리지는 삼 점 사구씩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동성이 영 점 육사라는 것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의미를 설명드리면 우리 학교 다닐 때 배웠던 정규 분포를 가정하는 겁니다. 이 중심으로부터, 여기 중심으로부터 아래나 위로 움직일 확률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영 점 육사라는 거죠. 그리고 이 넘어가는 게 이 시그마라는 건데, 이 시그마는 이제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여기 다 움직인다라는 건데, 이건 두 배 곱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진짜 많이 움직여봐야 일 점 이 퍼센트고요. 진짜 많이 움직여 떨어져봐야 일 점 이 퍼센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되게 안정적인 상품이, 어, 이 타미당 이 호의 특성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시-, 기본적으로 슈드보다 더 안전하게 움직인다라고 상품의 이해도를 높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슈드를 선택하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투자가 아니고요. 자산을 운용한다라는 측면에서 보셔야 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좀 더 예측 가능한 범위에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많이 벌었다가 이렇게 많이 털렸다가 뭐 이런 게 아니라 꾸준하게 내가 한 달 한 달 하루하루 모아가면은 대략적으로 이 정도 나오겠다라고 선택할 수 있는 자산을 운용한다라는 것이 바로, 어, 주가 차익의 목적이 아닌 고배당 종목에 투자하는 슈드이고요. 실제로 포트폴리오가 좀 바뀌었습니다. 지난 이십사 년 중순으로 봤을 때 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자 공시된 자료로 보면은 제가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블랙록이 가장 높았었거든요.
그래서 블랙록은 최근에 이제 금융주들의 이제 실패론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뒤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블랙록과 시스코, 브리스톨 마이어스, 홈디포, 쉐브론, 버라이즌이 시가총액 상위에서 슈드를 구성하는 상품군이었거든요. 그래서 백 개 이상으로 분산된 것이 바로 슈드. 그리고 이 안정적인 상품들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의 배당과 한 육 퍼센트 정도의 시가, 아, 주가 차익을 이뤄냈던 것이 바로 슈드의 일 년간의 성과였는데, 타미당 이 호를 보면 마찬가지로 슈드가 들어가 있습니다만 보세요. 슈드의 이티에프가 상위에 들어와 있고요. 화이자와 에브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앞서 보셨던 것처럼 실제로 시스코와 블랙락이 아니라 화이자와 에브비 그리고 시스코 들어가 있고 그다음 코카콜라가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융주는 뒤로 밀렸습니다. 십 위까지도 밀렸네요. 많이 밀렸죠. 그러니까 일 위 하다가 십 위까지 밀렸고 실제로 포트도 사 퍼센트 이상의 비중에서 지금 보면 사 점 육구까지 올라갔었다가 일 퍼센트 가까이 비중이 떨어졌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두 가지를 고민해야 되는데 환율 수준입니다. 앞서 보셨던 것처럼 환율만 안정적이다라고 한다면은 슈드가 그리고 타미당이 가장 매력적인 구간이 상품 투자가 될 수 있겠는데, 자, 우리는 아, 안타깝게도 환율까지 같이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천사백오십팔 원인데요. 금요일 날 또 환율이 급등하면서 천사백칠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더 올라갈 건데 어쨌든 천사백 원 레벨까지 오면 삼 퍼센트가 손실이 날 거고요. 천삼백오십 원까지 떨어지면은 육 점 구 퍼센트입니다. 물론 지금 투자한다라는 가정하에 만약에 저처럼 천삼백 원, 아니 또, 또 이거 천삼백 원 근처에 투자했다면 오히려 지금 환율 때문에 플러스일 텐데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환율을 또 고민하셔야 되죠. 그래서 이거를 적당하게 나누어서 분산으로 천사백 원 혹은 천삼백오십 원까지 낮춰놓는 것이 여러분들이 또 아쉽지만 배당주 투자하는 것에 매력을 느껴서 방-, 당장 하시고 싶으시겠지만 환율적인 측면을 좀 고려해야 된다라는 거고, 바로 말씀드렸던 연준 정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면 결국 이제 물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측면이거든요. 지난 뭐 유월, 칠월, 팔월 그리고 금리 인하를 단행했을 때부터 보다 물가가 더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세 번의 금리 인하를 실제로 단행했는데 물가를 잡지 못한 상태에서 물가가 올라가고, 그리고 지난 금요일 날 고용지표가 예상보다 너무 좋게 나오면서 금리 인하는 진짜 할 필요가 없겠구나라는 측면이 부각이 된 겁니다. 달러는 계속해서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고요. 채권 가격은 바닥을 향해 내려가고 있고 지수가 고점에서 저항받으면서 생각보다 조정세가 깊어지는 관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타미당이나 슈드 같은 이런 자산들이 좀 더, 어, 좀 포트폴리오에 있으면 있을수록 좀 유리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금리 인하는 생각보다 그 조절 속도가 좀 늦어질 것 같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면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타미당이나 관련된 이제 종목이 완벽한 스킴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달러를 또 고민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laughs> 또, 어, 한번 생각을 여러 가지를 해봐야 되겠네요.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